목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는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허락하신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 위에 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모든 예배를 통해 지친 자가 새 힘을 얻고 하나님 안에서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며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요즘 묵상하는 말씀처럼 요셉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날마다 순간순간 경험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생각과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살아계신 진리의 말씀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아버지 세워지는 우리 교회가 되고 교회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때를 우리는 1년 내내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교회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가 많은 곳에 흘러가게 하셔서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사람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새 힘을 얻으며 질서를 회복하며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맡겨주신 삶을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친 자는 새 힘을 얻고 아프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으며 모든 가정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져가며 사랑하는 자녀들이 예수 안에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즘 주시는 말씀처럼 요셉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하나님과 동행함을, 그 가운데 주신 열매와 하나님 주시는 위로를 순간순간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교회가 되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이는 시간마다 은혜 주시고 이 어려운 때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돌보심으로 잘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감당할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이 핏값으로 사신 교회, 어떠한 어둠의 세력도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코로나로 인한 이 시간들도 교회를 흔들지 못하도록 주여 우리 교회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지게 하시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과 그 가정이 교회요 성전인 줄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6장 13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6장 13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6장 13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주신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이집트 땅을 치려고 올 것을 말씀하셨다. 너희는 믹돌에서 외치고 멤피스와 다바네스에서도 외쳐서 온 이집트에 알려라. 너희는 이렇게 전하여라. 너희는 어서 방어 태세를 갖추어라. 사방에서 전쟁이 일어나서 너를 삼킬 것이다 하여라. 어찌하여 너의 힘센 황소가 거꾸러졌느냐? 주님께서 그를 메어 치셨기 때문에 그가 서서 견딜 수가 없었다. 너희의 많은 군인들이 비틀거리고 쓰러져 죽으면서 서로 말하기를 어서 일어나서 우리 민족에게로 돌아가자. 이 무서운 전쟁을 피하여 우리의 고향 땅으로 돌아가자 하였다. 이제는 이집트 왕 바로를 기회를 놓친 떠버리라고 불러라. 나는 왕이다. 나의 이름은 만군의 주다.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너를 공격하는 군대의 힘은 산들 사이에 우뚝 솟은 다볼산과 같고 바닷가에 높이 솟은 갈멜산과 같다. 딸 이집트의 백성아, 너희는 짐을 꾸려서 잡혀갈 준비를 하여라. 멤피스는 황무지로 바뀌어서 아무도 살 수 없는 폐허가 될 것이다. 예쁘디 예쁜 암송아지 이집트가 이제는 북녘에서 마구 몰려오는 쇠파리 떼에 시달리는 암송아지가 될 것이다. 사서 들여온 용병들은 살찐 송아지들이다. 파멸의 날이 다가오고 징벌의 시각이 다가오면 그들마저도 버티지 못하고 돌아서서 다 함께 달아날 것이다. 적들이 군대를 거느리고 밀어닥치며 그들이 벌목하는 사람들처럼 도끼를 들고 이집트를 치러 돌아오면 이집트는 소리를 내며 도망치는 뱀처럼 달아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 숲이 들어설 수 없이 빽빽하다 하여도 그들의 수가 메뚜기 떼보다도 많고 헤아릴 수 없이 많으므로 그들이 그 숲의 나무들을 모두 잘라버릴 것이다. 딸 이집트의 백성이 수치를 당하고 북녘 백성의 손에 넘어갈 것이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보아라, 내가 테베의 신 아몬에게 벌을 내리고 바로와 이집트와 그 나라의 신들이나 왕들에게도 벌을 내리고 바로뿐만 아니라 그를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도 벌을 내리겠다.
내가 그들의 목숨을 노리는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과 그 부하들의 손에 그들을 넘겨주겠다. 그러나 그런 다음에도 그 땅에는 다시 예전처럼 사람이 살게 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아, 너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여 데려오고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너의 자손을 구원할 것이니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평안하고 안정되게 살 것이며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고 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로 흩어버렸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나 너만은 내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서 징계하겠다. 나는 절대로 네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아멘. 예레미야는 46장부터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을 향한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이제 하십니다. 가장 먼저 언급되는 나라가 이제 오늘 나오고 있는 이집트, 또 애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멸망 당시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이 이집트였습니다. 하나님이 내려가지 말고 지금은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맞다라고 아무리 말씀하셔도 그들은 이집트가 우리를 보호해 주겠지. 분명한 하나님 말씀보다 그들이 더 의지했던 이집트도 하나님의 손 아래 있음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어떤 것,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습니다. 분명하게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 말씀만 영원한 것입니다. 풀이 무성하면 영원할 것 같고 꽃이 아름다우면 그 화려함의 마음을 빼앗기지만 다 때가 되면 시들게 되어 있거든요. 오늘 이집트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14절, 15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믹돌에서 외치고 멤피스와 다바네스에서도 외쳐서 온 이집트에 알려라. 너희는 이렇게 전하여라. 너희는 어서 방어 태세를 갖추어라. 사방에서 전쟁이 일어나서 너를 삼킬 것이다 하여라. 어찌하여 너의 힘센 황소가 거꾸러졌느냐. 주님께서 그를 메어 치셨기 때문에 그가 서서 견딜 수가 없었다. 14절에 나오는 세 도시 믹돌, 멤피스, 다바네스는 이집트의 대표적인 도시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피난했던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그 도시들이 이제 다 함락될 것인데 그렇게 화려하고 번성했던 이집트가 왜 거꾸러지는가? 15절은 분명히 말하죠. 주님께서 그를 메어치셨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었다.
하나님이 엎으시면 견딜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가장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래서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17절 18절에 보시면 이제는 이집트 왕 바로를 기회를 놓친 떠버리라고 불러라. 나는 왕이다. 나의 이름은 만군의 주다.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너를 공격하는 군대의 힘은 산들 사이에 우뚝 솟은 다볼산과 같고 바닷가에 높이 솟은 갈멜산과 같다. 바로 왕과 하나님 스스로를 비교하고 계시는데 바로가 대단한 존재였죠. 그가 말하면 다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는 아마도 우리나라는 결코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말은 마치 떠버리의 말처럼 공허한 말이 되어버렸죠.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다. 하나님만이 만군의 주가 되심을, 저 대단해 보이는 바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언급되는 다볼산이나 갈멜산은 그 지역의 가장 높은 봉우리를 뜻하는데요. 그 높은 봉우리처럼 하나님이 힘있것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25절 26절에 보시면 이집트에 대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 하나님 말한다. 보아라, 내가 테베의 신 아몬에게 벌을 내리고 바로와 이집트와 그 나라의 신들이나 왕들에게도 벌을 내리고 바로뿐만 아니라 그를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도 벌을 내리겠다. 내가 그들의 목숨을 노리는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과 그 부하들의 손에 그들을 넘겨주겠다. 그러나 그런 다음에도 그 땅에는 다시 예전처럼 사람이 살게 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벌을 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교만한 것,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했던 것을 다 벌을 내리시겠지만, 그러나 그런 다음에는 다시 이 땅에 살게 하겠다. 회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징계를 위한 징계가 아니라 회복과 새로워지는 것을 위한 하나님의 징계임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은혜죠. 우리의 죄로, 우리의 교만으로 우리의 삶이 황폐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돌아올 은혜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론으로 이스라엘을 다시 언급하세요. 모든 나라가 망하고 이스라엘도 똑같이 우리도 죄 때문에 망했나 보다 생각할 때 다시 한번 그들을 위로하시는 말씀이 27절 28절입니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아, 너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여 데려오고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너의 자손을 구원할 것이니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평안하고 안정되게 살 것이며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고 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로 흩어버렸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나 너만은 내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 징계하겠다. 나는 절대로 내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하나님이 여전히 하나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시죠. 죄로 인해 흩어졌지만 두려워 마라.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마라. 아마도 이스라엘이 굉장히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하나님 백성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반드시 회복하겠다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도 법에 따라서 벌을 완전히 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 벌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과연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염려하고 있는지, 우리의 두려움과 염려의 내용을 잘 들어가 보면요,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가 나와요. 왜 나는 두려워하는가? 왜 나는 염려하는가? 그 속을 잘 들여다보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만군의 주로 믿고 있는지, 아니면 저 세상에 크고 대단해 보이는 것들에 마음을 더 빼앗기고 있지 않은지, 이 말씀 앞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세상을 향해 담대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으로.